영어쌤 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전 동영상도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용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유익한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시게 구독 신청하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이번 동영상의 제목은 영어 소리기술, phonics, 글자의 소리이며 2부 중에 2부입니다. 1부에서는 영어 소리를 효율적으로 내는데 꼭 적용해야 하는 여러 기술들을 검토했습니다. 2부에서는 남은 몇 가지 기술들을 검토하겠습니다. 영어 발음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꼭 알아둬야 하는 소리가 schwa입니다. Schwa 소리는 인간이 제일 쉽게 낼 수 있는 소리입니다. 즉, 입 모양을 특별히 만들지도 않고도 자연스럽게 낼 수 있는 약한 모음, 어 소리입니다. 사전에 사용되는 발음 기호는 위아래가 돌려진 이입니다. 단어를 발음할 때 스트레스 위치만 제대로 된 모음 소리를 내고 나머지 음절은 대충 한다는 개념이 맞겠습니다. Schwa 소리 설명을 위해 바나나를 한 모음씩만 정확한 모음 소리를 적용하여 스트레스를 주고 나머지는 schwa 소리를 사용하여 발음해 보겠습니다. 첫 모음에 스트레스 주는 경우 banana, 두 번째 모음에 스트레스 주는 경우 banana, 세 번째 모음에 스트레스 주는 경우 banana. 모든 이에게 두 번째가 제일 자연스럽고 또 소리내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schwa는 단어 내에 스트레스가 어떤 음에 있는지를 알려주기에 이 과정을 통하면 그 단어의 발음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A 모음, banana, America. E 모음, chicken, seven. I 모음, pencil, family. O 모음, carrot, lemon. U 모음, careful, circus.
영어 단어를 발음하는 데 있어서 분절법, syllabication을 이해하면 발음하기가 쉬워집니다. 분절법이란 긴 단어들을 부분적으로 힘을 주면서도 발음하기 쉬운 음절 구성으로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grasshopper를 소리 내기 쉽게 grasshopper로, submarine을 submarine, cholesterol을 cholesterol, refrigerator를 refrigerator. 다시 한번 발음을 해보면은 grasshopper, submarine, cholesterol, refrigerator. 이렇게 syllabication을 이해하고 사용하면 영어 발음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여기까지는 발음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발음의 기계적인 요소들을 말씀을 드렸다면 다음에 말씀드릴 것은 우리말에는 없는 소리이기에 소리내는 법을 새로 배우고 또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과정이기에 우리에겐 파닉스에서 제일 힘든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1부에서 V, F, R, J, Z는 우리말에는 없는 소리라고 말씀드렸고 또 정확히 어떻게 소리를 내는가를 설명드렸습니다. 대다수의 영어 배우시는 분들이 이 글자들의 정확한 소리를 못 배우시고 한글의 유사한 소리로 대체하여 발음하십니다. V를 B로, F를 P로, R를 L로, 어떤 경우는 L를 R로, Z를 J로, 그리고 TH를 S로, long E를 short I로 대체하여 사용합니다. 이 소리들은 영어에 있어 아주 중요하고 또 대체 사용할 경우 영 다른 의미가 되니 제대로 소리 내고 또 듣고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꼭 키우셔야 합니다. 이 소리들의 식별이 안 되면 듣고 독해하기 및 말로 표현 전달하기에 아주 큰 장애가 됩니다. 그 글자들의 소리를 터득하고 또 유사한 소리들과 식별하는 것을 배울 때 사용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언급된 우리를 아주 힘들게 하는 글자와 소리가 유사한 글자 하나만 틀리고 나머지는 유사한 두 단어를 모아놓은 한 쌍의 단어들을 minimal pair라고 합니다. Minimal pair is a pair of words used to learn to distinguish between two similar sounds. 그럼 minimal pair를 사용하여 우리에게는 소리 인식이 힘든 소리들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Minimal pair를 하기 전에 th가 내는 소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Th는 혀끝을 위와 아래 이빨 사이에 위치하고 입안에 있는 공기를 밀어낼 때 이빨과 혀끝 사이에서 일어나는 마찰에 의해 나는 소리입니다. 이빨 뒤에 있는 공기를 밀어내면서 소리를 내면 스와 유사한 소리가 나며 이를 무성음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소리는 스, 아마 마찰음이 들리실 겁니다. 또 목에서부터 소리가 나면 드와 유사한 소리가 나며 이를 유성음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소리는 the, 또 마찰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예를 들면 무성음인 경우 three, throw, thing, 유성음인 경우 mother, weather, this 등입니다. 각 그룹에서 첫 pair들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B, V, B, R, V, R, berry, very, ban, van, bet, vet, beer, veer, bet, vet, bent, vent, neighbor, neighbor, F, P, F, N, P, N, fan, pan, fax, pax, fig, pig, fine, pine, fleas, please, fool, pool, fashion, passion, L, R, fly, fry, fly, fry, light, right, long, wrong, collect, correct, glass, grass, lane, rain, play, pray. J, Z, P, A, G, page, P, A, Z, pays, wage, ways, zoo, zoo, rage, raise, stage, stays, barge, bars, wage, ways.
S, T, H, mouse, mouth, face, faith, sick, thick, sink, think, pass, path, sigh, thigh, sin, thin, short I, long E, B, I, N, B, E, N, bin, bean, chip, cheap, it, eat, fill, feel, fit, feet, grin, green, hit, heat. 이렇게 유사한 소리들을 말할 수 있고 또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1, 2부를 통해 말씀드린 영어 파닉스 관련 기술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Alphabet and sound alphabet, 음가, vowel sounds, 모음 소리들, combining sounds, 소리 합성하는 방법, initial and final sounds, 첫 소리 및 끝소리, syllable, 음절, word stress, 단어 힘주는 것, Schwa sound, Syllabication, 분절법, B, V, F, P, L, R, J, Z, T, H, S, long E and short I 분별하는 능력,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영어는 stress timed language입니다. 영어 소리를 효율적으로 내려면 위의 기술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이들이 결핍되면 내가 하는 소리 표현들은 상대방의 전달이 제대로 안 될 것입니다. 반면 표현 내 중요한 단어들의 소리만 제대로 내도 의사 전달은 문제없이 됩니다. 나아가서는 이 기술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영어 습득 모든 과정에 자신감을 부여하여 영어 습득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참고로 위에 말씀드린 내용을 구체적으로 담은 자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English 101 Phonics and Delivery이며 이 자료는 Naver blog.naver.com/charlieces 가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만들어진 영어 표현을 제대로 전달하기, delivery, speech pattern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유익한 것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위에 관심 있는 분들께도 이 동영상을 소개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유익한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시게 구독 신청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서슴지 마시고 아래에 남겨주세요. 잊지 마세요. 영어 습득을 효율적으로 자신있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소리 기술입니다. Phonics and Delivery. 감사합니다.